생각에는 신태용호는 본선에서 보여줄 것은 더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백승호 선수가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. 이진현 선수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프리킥 대한민국. 자, 오른발 그대로 슛!
네.
백승호 정면입니다.
자, 지금 볼이 튀어나올 것에 대비해서 또 선수들이 쇄도하는 모습도 좋았어요.
네. 그렇죠. 백승호의 압박 다시 좋았습니다.
사실은 저런 프리킥 찬스가 났을 때 이 쇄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그럼요. 예.
네.
튀어나온다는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.
그것이 이제 선수들의 또 집중력과도 관계가 있고요.
네. 수비수 두 명 사이. 자, 코너에서 짧게 연결.
자, 전반전 초중반까지 보여줬던 우리의 또 조직적이고 빠른 압박, 이러한 것이 후반전 초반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호르헤 알바레스 선수였고요. 자, 우리가 공격권을 가져왔습니다. 자, 지금은 좀 강하게 걷어차인 것 같은데요.
네, 지금은
그랜트 선수의 반칙. 자, 오른쪽 뒤꿈치를 좀 잡고 있는데요. 한찬희 선수거든요.
네, 부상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.
네. 시간이 흐르면서 지금 점점 더 기온이 떨어지는 그라운드 컨디션입니다.
네,
오우, 예.
지금 정도의 기온이라면 분명히 부상 위험이 좀 크거든요.
그렇죠. 조금 먼 거리 프리킥 다시 이어갑니다. 왼발로 길게 중앙 붙여주는 헤딩 들어갑니다.
저 있어요. 자, <laughs> 네.
다시 도망가는 대한민국.
이거 완전히 세트플레이에서의 골 잔치입니다.
백승호 3대1 대한민국입니다.
네, 이번에는 이제 수비 쪽 자원이 아닌 백승호 선수죠.
네. 48분에 다시 도망가는 추가골 대한민국. 아, 백승호 선수가 뭔가 좀 개운한 맛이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아주 행복한 표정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역시 바르셀로나에서는 출장 기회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런 대회를 통해서 경기력을 최상으로 끌어올리고서 네, 본선으로 가야 되는데 아, 잘 돌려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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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쪽으로 간 게 아니라 이제 앞쪽으로 딱 끊어서 헤딩을 멋지게 돌려놨습니다.
네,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정태욱 선수라든가 이상민 선수 쪽으로 온두라스의 수비는 좀 집중이 돼 있었습니다.
네.
네, 워낙에 지금 수비 자원들 쪽, 수비형 미드필드 자원들 쪽에서 우리에게 실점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공격 자원들보다는 수비수들을 좀 철저하게 막았는데 그것이 오히려 백승호 선수에게는 기회가 됐어요.
그렇죠. 자, 백승호 선수도 골맛을 봤습니다. 3대1 오늘 3골을 집어넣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팀.